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 불교학부 교수로 근무하는 김성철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그 특강에 이제 불러주셨는데, 금강대학교는 그 대한불교 천태종 종립대학입니다. 제가 근무하는 동국대학교는 대한불교 조계종 종립대학입니다. 그래서 외부대학 강의를 뭐 여러 번 해봤지만은 우리 금강대학교는 이제 제가 근무하는 동국대학교와 아마 사촌형제 같은 아마 그런 관계에 있는 아주 너무나 친근한 이제 그런 느낌이 드는 대학입니다. 뭐 금강대학 가서 특강도 가끔 했었고요. 근데 이번에 또 몇 년 만에 이렇게 또 연락이 와서 우리 학생들 위해서 이제 한 20, 30분 정도 분량의 짤막하고 강력하고 쉽고 또 감명 깊은 이런 얘기를 해달라고 부탁하셨는데, 아주 고민 고민하다가 약간 불교를 전혀 몰라도, 그러니까 제가 불교학부 교수긴 하지만 불교를 전혀 몰라도 누구든지 이해할 수 있고, 또 하나 이제 그렇게 짧은 그 강의긴 하지만은 불교의 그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불교의 출발부터 종점까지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는 이제 그런 그 얘기를 갖다가 어떻게 할 수 없을까 연구하다가, 제가 여러분 이제 아마 그 처음 홍보에서 봤을 겁니다. 그러니까 제목을 그 부처님의 시점, 그러니까 운전자 관점으로 살아가자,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20, 30분 이제 얘기를 드릴 텐데, 이게 꼭 불교적으로 생활한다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불교를 몰라도 누구든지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운전자 관점으로 살아갈 때 평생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이런 이제 강의 근거는 뭐 제 생각이 아니고 이제 부처님 가르침 불교 경전에 나오는 여러 가지 가르침을 종합을 해서 이제 추려가지고서 제가 다시 이제 해석해서 풀어서 설명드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여간 불교가 어렵습니다. 다들 그래요. 웬만한 불교 이외의 종교는 다 쉬운데 불교는 왜 이렇게 어렵냐고 다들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부처님께 이제 세상에 도대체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세상에 뭐가 존재합니까? 하고 여쭐 경우에, 그러니까 일반 무슨 다른 철학자든지 다른 종교인 같은 경우에는 뭐 누구든지 이제 이 세상에 뭐가 있나 하고 생각해 볼 때 뭐 하늘이 보이고 하늘이 있고 뭐 땅이 있고 그 사이에 생명이 살아가고 아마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되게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또 동아시아의 그런 그 천지인 삼재 사상에서는요, 뭐 역시 마찬가지 하늘이 있고 천, 지, 땅이 있고 인간이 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그게 보통 상식적인 대답인데 부처님은 참으로 독특하게 대답하십니다. 일체가 뭐가 있습니까? 하고 여쭐 경우에는요, 6가지 지각기관과 6가지 지각 대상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지각이 뭐냐면 감각기관이 5가지가 있고요. 감관. 그 다음에 이제 우리의 의식이 있고, 의식의 대상과 또 감각 대상 5가지 합해갖고 합해서 12가지입니다. 이걸 보통 12처, 12가지 뭐 장소 혹은 12입, 12가지 입구, 그러니까 들어가는 이제 그 정보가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뭐 쉽게 얘기하면은요, 부처님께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도대체 뭡니까? 줄 경우에, 그러니까 눈이 있고, 안, 눈, 그 다음에 귀가 있고, 이, 그 다음에 비, 코가 있고, 그 다음에 혀가 있고, 몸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의 생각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게 6가지고요. 안, 이, 비, 설, 신, 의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자로. 그 다음에 이 6가지 지각기관의 대상이 이제 색, 성, 향, 미촉법 한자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색은 형상이고요. 그러니까 눈으로 형상을 보고, 귀로 이제 성, 소리 성자, 소리를 듣고, 그 다음에 코로 냄새를 맡고, 향, 그 다음에 혀로 맛을 보고, 미, 그 다음에 몸으로 감촉을 느끼고, 그 다음에 생각으로 생각의 내용을 떠올리고, 이게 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 세상에 도대체 뭐가 있습니까? 하고 여쭐 경우에는요, 특이하게 안이비설신의 색성향 미촉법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12가지. 또는 조금 더 세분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할 경우에는요, 이걸 18가지로 얘기하세요. 18가지. 그러니까 눈이 있고 시각 대상이 있다, 이렇게만 얘기하신 게 아니고요. 하나 더 추가합니다. 눈과 시각 대상이 있고 둘이 만나서 안식이 생긴다, 시각 내용이 생긴다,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또 귀가 있고 소리가 있고 귀와 소리가 만나서 뭐예요? 들은 내용이 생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각 감각기관마다 이제 3개씩 있기 때문에 3, 6, 18 해가지고 18가지예요. 이걸 18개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는 또 이제 지금 얘기한 것은 이걸 이제 횡으로 펼쳐놓은 거고요. 그러니까 종적으로 이렇게 깊이로 얘기하실 때는요, 세상에 뭐가 있습니까? 하고 여쭐 경우에는요, 색, 수, 상, 행, 식이 있다, 그렇게 얘기하세요. 어려운 말인데, 하간 색을 풀어 얘기한다면은 물질이 있고, 물질, 형상, 대상이 있고, 수, 느낌이 있고, 그다음에 생각이 있고, 의지가 있고, 마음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부처님께서. 이건 종적인 통찰이에요. 또 어쨌든 간에 일체를 얘기할 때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 인간이 산다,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 생명이 살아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고, 이상하게 이제 12가지, 그러니까 이제 지각기관과 지각 대상 모여가지고 12가지, 아니면 18가지, 아니면 5가지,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불교 그 경전 보다 보면은 너무나 자주 나오는 그 가르침이 이제 지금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5가지, 그다음에 12가지, 18가지. 근데 이제 그걸 얘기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요. 그 5가지, 12가지, 18가지, 그러니까 지각기관과 지각대상, 어떤 것도 영원한 게 없다. 이게 가르침의 목표예요. 항상 변하고 어떤 것도 실체가 없다. 이걸 말씀하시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세상을 분류하는데, 이제 실제 그 가르치는 목표가 뭐냐 하면은 그 모든 게 변한다, 모든 게 무상하다, 그렇기 때문에 잡을 것이 없다, 모든 게 무하다, 실체가 없다. 그러니까 어떤 것도 현상 속에서는 내가 마음을 둘 곳이 없다. 그러니까 현상에서는 손을 놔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손을 놓으라는 얘기가 번뇌를 제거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제 열반하고 해탈하고 하는 그 불교의 목표를 성취하는데, 대개 이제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했던 5가지, 12가지, 18가지 교리를 보면은 모든 게 변한다, 실체가 없다, 이것만 생각합니다. 근데 가장 사실 중요한 게요, 세상 전체를 그렇게 12가지, 5가지, 18가지 나눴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포착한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요, 그 시점이 부처님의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 뭐가 있냐, 이제 여쭐 경우에 그때 이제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 생명이 산다, 이거는 객관적 시점이에요. 객관적. 그래서 바깥에서 본 모습입니다. 근데 세상에는 6가지 지각기관이 있고 6가지 지각 대상이 있다 할 경우에는 이건 주관적 시점이에요. 그래서 부처님이 참으로 그 분류 자체가 아주 너무나 위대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할 텐데 이게 바로 부처님의 시점이에요. 이 부처님 가르치는 걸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주관적 시점에서 모든 걸 봐야 됩니다. 이제 왜냐하면은요, 객관의 세계는 물론 지금 우리가 객관의 세계에 대해서 많이 압니다. 알긴 알지만은 아직도 미지수가 많아요. 모르는 게 많아요. 또 과학자가 연구하고 연구해도 끝이 없습니다. 앞으로 1000년 지나면 또 여러 가지 생기고 10,000년 지나면 또 여러 가지 새로운 발견이 생깁니다. 근데 주관의 세계는요, 끝이 있어요. 우리가 사물을 파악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것은 10,000년 전도 똑같고요, 10만 년 지나도 똑같습니다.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이. 이게 이제 흑백 논리고, 그래서 머리 굴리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불교는 그 바깥 세계에서 객관적으로 모든 걸 끝장내서 이제 어떤 해탈 열반을 추구하는 게 아니고요, 주관 세계를 갖다가 끝장을 내가지고서 세상을 갖다 끝내는 겁니다. 세상을 다 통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서 그 세상에 일체가 뭐가 있습니까? 여쭐 경우에 그러니까 주관적 시점에서 그렇게 일단 분류하고서 말씀을 시작하셨습니다. 약간 주관 객관도 여러분 어려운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좀 쉽게 이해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이제 그림을 사진을 가져왔는데 <clears throat> 여러분 자동차가 있는데 <clears throat> 내가 이제 이런 자동차가 있는데 똑같은 내 자동차 한 대의 자동차인데 모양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가 바깥에서 본 모양이고 하나가 핸들 잡고 본 모양이에요. 근데 그 모양이 전혀 다릅니다. 바깥에서 본 모양은 여러분 그림에서 이제 위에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바깥에서 본 모양은요, 이제 내 차가 있고 또 내 차보다 작은 차도 있고 큰 차도 있고 좋은 차도 있고 나쁜 차도 있고 비교 가능한 세계예요. 그렇죠. 바깥에서 봤을 경우에는. 근데 핸들 잡고서 내 안에서 내 차를 볼 경우에는요, 비교 불가능해요. 남의 자동차 핸들도 안 보이고 핸들도 오직 하나만 있고 백미러도 하나만 있고 기어도 하나만 있고 다 하나입니다. 모든 게 다 절대적 체험이에요. 모든 게 다. 그러니까 비교 불가의 세계입니다. 근데 부처님께서 이제 이렇게 자동차에 비유한다면은요, 그 아래 핸들 잡고서 운전석에 앉아서 세상을 바라보듯이 항상 바라보셨습니다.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부처님의 시점, 또 운전자 관점을 이제 말을 꺼냈는데, 여러분 평생 살아갈 때 위와 같은 시점 아니고요, 밑에와 같은 시점이요. 그러니까 위와 같은 시점이 객관적 시점이고요. 나를 갖다가 남이 나를 보듯이 바라보는 거예요. 거울에 비친 나를 보듯이 보는 겁니다. 근데 아래와 같은 시점은요, 이거 내가 이제 바라보는 세상이에요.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요, 실제 내가 체험할 수 있는 것은요, 아래와 같은 시점뿐이에요. 위와 같은 시점을 한 번도 내가 가진 적이 없어요. 여러분 나를 갖다가 내가 바깥에서 본 적이 있어요? 없습니다. 그럼 거울에 비춰볼 때는요, 거울에 비춰볼 경우에도 진짜라면요, 거울에 비친 나가 아니고 그걸 보는 놈이에요. 그리고 이 보는 놈을 갖다가 내가 뭐예요? 제3자가 보듯이 본 적 없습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거울에 비춰볼 때도 거울에 비친 것은 허상일 뿐이고 보인 대상이지, 보는 그 주체 그 자체는 한 번도 내가 객관화해 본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누구든지 평생 아래와 같은 시점 갖고 살아가는데 사람들이 그걸 이제 착각을 해가지고서 마치 위와 같은 시점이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합니다. 근데 위와 같은 시점 갖고 살아가는 세계가 아주 피곤한 세계예요. 비교의 세계이고 우월감이 있고 열등감이 있고 아주 힘든 세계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내 차보다 큰 차가 있을 경우에는 좀 열등감이 듭니다. <clears throat> 내 차보다 작은 차가 옆에 있으면은 또 우월감이 들어요. 그렇죠? 흐뭇하기도 하고 뽐내기도 하고 합니다. 또 상대방이 또 우울해지겠죠. 이게 비교의 세계는 피곤합니다. 요새 여러분 이제 살기 힘든 이유가 뭔지 아세요? 새끼밥을 못 먹어서가 아니에요. 겨울에 얼어 죽어서가 아니에요. 지금부터 한 5, 60년 전에는 새끼밥을 못 먹어서 굶어 죽었고 얼어 죽었습니다. 전부 다 풍족합니다. 먹을 것도 충분하고 굶어 죽은 사람 없어요. 맘만 먹으면은. 근데 다 상대적 비교의 세계에서 내가 처진다는 생각 때문에 그래서 힘든 겁니다. 지금 시대 자체가 엄청난 비교의 세계예요. 무한 비교입니다. 뭐 딴 거 없어요. 여러분 물건 살 때 어떻게 해요? 인터넷 상거래 들어갔다가는 잘 싼 거 비교하잖아요. 장사하는 분들도 너무 힘들어요. 전 같으면 동네에서 그냥 있으면 샀는데 전국을 다 비교합니다. 그러니까 마진 거의 남기고서 그냥 애써 한 달 내내 일해도요, 요만큼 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그것만이 아니고 여러분 어떻게 돼요? 학벌, 결혼할 때도 온갖 비교를 다 해가지고서 그 중에 이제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대가 뭐냐 하면은 위와 같은 시점이 너무나 지금 만연되어 있는, 이제 위와 같은 시점에 질병이 퍼져 있는 이제 그런 시대입니다. 근데 위와 같은 시점은 아까 얘기했듯이 허구입니다. 원래 실제 있는 게 아니고 한 번 우리가 가져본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이제 앞으로 살아갈 때 행복하고 편안하게 살려면은 아래와 같은 시점을 가져야 되는데, 명령이 아니고 뭐냐 하면은 있는 그대로 세상을 보라는 얘기예요. 항상 나는 아래와 같은 시점을 갖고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머리 굴려갖고 생각을 떠올려가지고서 눈에 봤던 거, 귀에 들었던 거 이런 걸 자꾸 떠올릴 경우에는요, 위와 같은 시점이 자꾸 생각납니다. 그래서 내가 남보다 못났다, 내가 남보다 잘났다, 이런 이제 그런 피곤한 세계 속에, 비교의 세계 속에, 경쟁의 세계 속에 들어갑니다. 근데 아래와 같은 시점을 살아갈 경우에는요, 전혀 세상에 문제가 없어요. 왜? 모든 게 다 유일무이한 절대적 체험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소금 맛이 짜요. 내 소금 맛이 짠 건데 보니까는 짠 맛은 <clears throat> 내가 맛본 것만 내가 알고 있어요. 남이 맛본 소금 맛은 한 번도 내가 맛본 적이 없습니다. 소금 맛만 그런 게 아니고 단맛, 짠맛, 맛만 그런 게 아니고 눈에 보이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무슨 사물을 같이 본다는 얘기하지만은요, 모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왜? 여러분 같이 보지만은요, 실제는 같이 본다고 착각하고 말이 통할 뿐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색맹 같은 색맹 있죠. 빨강, 초록을 구분 못하는 적록색맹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요, 빨간색 보고서 녹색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아, 우리랑 다르게 보이는구나 알 수 있죠. 근데 색맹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사람이 서로 제각각 혼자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진상입니다. 그러니까 또 하나 얘기한다면은 <clears throat> 현대사회가 이제 객관주의, 과학주의, 물리주의, 뭐 합리주의 이런 세상인데 이것 때문에 이제 이 비교의 세계, 그렇죠? 서로 비교하고 또 생각이 바깥으로 튀어나와서 제3자가 나를 바라보듯이 보는 그런 어떤 시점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게 너무나 힘든 시점이에요. 근데 가만히 보면은요, 여러분 그런 객관적 시점은요, 다 허구입니다. 이제 다시 얘기한다면은, 그러니까 불교를 도입하지 않더라도 그냥 진화생물학 갖고 얘기하더라도요. 여러분 생명체가 이제 처음에 초기에 이제 그 뭐 아메바라고 아시죠? 뭐 짚신벌레 아메바, 단세포 생물입니다. 이 아메바가 다른 아메바가 있는 줄 알까요, 모를까요? 자기만 알아요. 그러다가 뭐 꿈틀했는데 보니까는 위험해요. 그럼 도망갑니다. 꿈틀했는데 보니까 맛있어 잡아먹습니다. 그렇죠? 혼자 삽니다, 아메바는요. 그러다가 객관이 시작된 게 언제부터일까요? 진화생물학에서 대개 고생대 초기 캠브리아기 때 시작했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눈이 생길 때예요. 눈이 생기면서 비로소 타자를 봅니다. 보니까는 나랑 똑같은 놈이 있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나랑 똑같은 놈이 아닌데 나보다 커요. 그럼 도망갑니다. 나보다 작아요. 잡아먹습니다. 이러면서 생명체의 솎아내기가 시작됩니다. 솎아내기. 약자는 죽어버리고 강자가 살아남는 적자생존. 그렇죠? 보통 이제 성선택, 자연선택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종의 분화가 급격하게 일어납니다. 그게 고생대 초기예요. 고생대 이전까지는 생명체 종의 숫자가 얼마 안 됐는데 고생대 초기에 캠브리아기 때 종의 폭발이 일어났다. 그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생물학책 보면은요, 캠브리아기 종의 폭발이라는 말이 있어요. 엄청나게 생명이 다양해집니다. 왜 그럴까요? 눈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 시점이 눈의 발생과 일치합니다. 이제 그런 연구소도 있고요. 책도 여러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객관이 시작되는 거는요, 눈의 발생부터 객관이 시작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눈이 발생하면서 객관이 완벽하게 다 끝났나요? 아니에요. 서서히 뚜렷해지기 시작한 것일 뿐이에요. 원시적인 눈은요, 원시적인 눈은 밝은 거 어두운 거 이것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점점점 뚜렷해지면서 그나마 확실하게 이제 보기 시작하는데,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우리 눈 가지고는요, 먼 별도 못 보고 세균도 못 봐요. 근데 과학문명 때문에 지금은 멀리 망원경 가지고서 별도 보고 그 다음에 소립자의 세계까지 막 들어가면서 분자까지 보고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아직도 소립자의 세계의 끝이 뭔지 몰라요. 지금도 연구 중입니다. 지금 뭐 쿼크라고 해서 뭐 끝났다 하지만은요, 여러분 1000년 지나보세요. 또 새로 나옵니다. 또 지금 망원경으로 가장 먼 별을 봤다 얘기하지만은요, 또 망원경이 무슨 우주 이제 망원경 같은 걸 또 개발해서 지구상에 돌릴 경우에는요, 또 다른 별이 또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객관의 세계는요, 끝이 없어요. 계속 객관은 뚜렷해지고 있을 뿐이지 끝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주관은 항상 원래 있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주관의 세계가 마음의 세계고 의식의 세계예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 과학자들이 이 진화 과정에서 뇌가 생긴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뇌에서 마음이 나왔다 얘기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 과학에서 얘기하는 지동설과 같은 원시적인 학설입니다. 뭐냐면은 원래 먼저 마음이 있다가, 그쵸? 주관만 원래 있다가 그 다음에 캠브리아기 때 눈이 생기면서 객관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먼저예요? 객관이 먼저예요? 마음이 먼저예요. 생명의 세계에서. 누구든지 또 하나가, 누구든지 어떤 생명이든지 단세포 차원에서도 혼자 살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우리가 착각할 때 같이 사는 줄 알아요, 남하고요. 근데 엄밀히 보니까 혼자 삽니다. 여러분 명심해야 돼요. 여러분 영원히 혼자 살고요. 앞으로도 영원히 혼자 삽니다. 그러니까 비유한다면은 여러분 잠잘 때 이제 잠에 빠지는데 꿈속에 들어가죠. 누구랑 들어가요? 혼자 들어갑니다. 혼자 꿈속에 들어갔더니 보니까 친구 나타나죠. 친척 나타나죠. 온 세상 나타나죠. 그 다음에 강산이 나타나죠. 근데 사실은 혼자예요. 그렇죠? 그렇듯이 잠자다 잠에서 깼어요. 그러면 아, 아까 꿈이었구나 했는데 그러면 남이 있어요? 아니에요. 그때도 혼자입니다. 아주 명심하세요. 그 혼자라는 얘기가 주관적 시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운전자 관점으로 살아가는 거. 근데 이 관점 갖고 살아갈 경우에는 절대 모든 나의 체험이 남과 비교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럴 경우에, 그러니까 이 시점 갖고 살아가셨던 분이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이시고, 이 시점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다 스님들이십니다. 외모에 대해 전혀 신경 안 쓰는 정도가 아니고 오히려 삭발을 해버리십니다. 또 옷도 무슨 남과 비교해서 패션을 입는 게 아니고 누더기 옷을 입으십니다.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오직 한 번의 체험이기 때문에, 나 하나만의 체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오직 삶과 죽음의 문제만 추구하고 이제 그 답을 얻고 수행을 하고 하는 이런 분들이 이제 부처님이셨고 또 가르침을 펴신 분이 부처님이셨고 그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분이 스님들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외모를 뭐 스님같이 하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시점을 스님 같은 시점, 부처님 같은 시점을 갖고 살아갈 때 그때는 내가 지위가 높건 낮건 돈이 많건 적건 뭐 얼굴이 잘생겼건 어떻게 생겼건 간에 항상 당당합니다. 당당한 것보다 그렇다고 뭐 우월하고 뻐긴다는 얘기 아니에요. 뭐예요? 편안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항상 의연합니다. 의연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왜 부처님의 시점, 운전자 관점으로 살아가자 했는데 이게 굉장히 단순한 얘기지만은 그 부처님 초기 불전에서, 그러니까 초기 설법에서 이제 모든 게 무상하다, 무하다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일체 세상에 있는 게 무언가라고 먼저 분류하실 때 그때 보셨던 시점인데 그 시점이 사실 굉장한 가르침이다. 우리한테는 그 시점을 갖다 우리가 담고 살 경우에 그때 평생 내가 편안하게 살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얘기한다면은요. 여러분 그 시점 가지라고 할 때 가져져요? 운전자 관점으로 내가 가져야지 할 때 되나요? 안 됩니다. 그렇죠? 명령 갖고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 시점이 가능한 수행을 하면 돼요. 그 뭘까요? 그게 바로 뭐냐면 위빠사나 수행이란 겁니다. 위빠사나. 위빠사나가 이 불교 전문 용어인데, 그러니까 이제 어떤 수행이냐 하면은요. 그러니까 요점만 얘기한다면은 내 몸에서 여러 가지 그 감각이 일어납니다. 눈에 보이는 것도 있고 귀에 들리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몸에 느껴지는 것도 있고 한데 몸에 일어나는 감각 가운데 촉각에 주의를 기울이는 게 이 위빠사나입니다. 촉각에. 그래서 이 감각에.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서 촉각에만 주의를 기울입니다. 근데 가만히 있을 경우에 절대 가만히 못 있는 게 있어요. 뭘까요? 숨 쉬는 거. 그러니까 숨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리 꼬고 앉아서, 뭐 다리 꼬고 앉아도 되고 그냥 의자에 앉아도 상관없습니다. 가만히 앉아갖고서 숨이 들어가는구나. 여기 코에 들어갈 때 시원합니다. 그렇죠? 나가는구나. 나갈 때 따뜻합니다. 그렇죠? 공기가 데워졌기 때문에 이것만 그냥 느끼는 거예요. 왜? 그게 실제 지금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그럼 어떤 걸 하면 안 될까요? 머리를 떠올리는 거, 생각 떠올리는 거, 눈에 봤던 거, 귀에 들었던 거, 이거는 지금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걸 자꾸 떠올리잖아요. 그런 걸 백일몽, 환한 대낮에 꿈꾼다 이렇게 합니다. 이럴 경우에 힘들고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내가 가만히 있을 때는 숨은 안 쉴 수 없기 때문에 숨에 집중하고, 그다음 식사할 때는 씹는 촉감, 이게 촉감입니다. 맛이든지 여기 집중합니다. 또 걸어갈 때는 발이 땅에 닿는 느낌, 여기 집중합니다. 실제 그걸 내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딴 생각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럴 경우에 항상 현재에만 집중할 수 있고 그 시점이 운전자 관점입니다.
여러분 머리에 떠올리는 거, 남을 생각하고 나를 생각하고 할 때 전부 다 이게 뭐예요? 객관적 관점이에요. 자동차 바깥에서 봤듯이. 옛날에 내가 들었던 얘기들 떠올리는 거, 말 같은 거, 그렇죠? 아니면 내가 했던 말 같은 거, 이게 전부 다 객관적 시점이에요. 그래서 이제 시각과 청각, 눈에 본 거, 귀에 들린 거는요, 뭐예요? 과거로 가기도 하고 미래를 막 상상하기도 합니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촉각의 세계는요, 과거 미래는 못 갑니다. 여러분 옛날에 느꼈던 등이 가려웠던 거 한번 회상해 보세요. 등이 가려웠다는 말은 회상할 수 있어도 가려움 자체 회상이 안 돼요. 그렇죠? 촉감은 항상 현재에 있습니다. 현재. 그렇기 때문에 촉감의 세계는요, 항상 내가 주관적으로 느끼는 그런 대상의 세계예요. 촉감은요. 그래서 촉감에 항상 주의를 기울이려고 이제 노력을 할 때 마음이 정신적으로 건강해집니다. 잡념이 없어지고 망상도 없어지고, 그렇죠? 그다음에 뭐 우울증도 없어지고 하는 이제 그런 요새 이제 그런 불교 명상이 심리치료에 많이 도입됩니다. 그래서 지금 부처님의 시점, 운전자 관점을 얘기했지만은 이제 일단 그게 중요하다는 거, 비교 불가능한 모든 게 다 절대적 체험이다. 이제 그걸 그렇게 하라고 강요하는 게 아니고 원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누구든지 나만 체험할 수 있는 걸 갖다 체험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부처님께서 그렇게 이제 세상을 12가지, 5가지, 18가지 구분했을 때 그때 중심은 부처님이에요. 우리가 또 세상을 6가지 지각기관, 6가지 지각 대상 이렇게 봤을 때 중심이 납니다. 여러분 자동차에서 핸들 잡고 있을 때 살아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나 하나밖에 없습니다. 다 대상이에요. 그래서 내가 절대자입니다. 내가 세상의 중심이고 내가 부처님이에요. 그걸 불교 전문 용어로 일불승, 이렇게 일불승, 대승보다 더 높이 있습니다. 일불승은 누구나 부처님이다. 누구나 세상의 중심이다. 이런 뜻입니다. 실제 그렇잖아요. 핸들 잡고서 있는 관점을 가졌는데 하나 살아있는 사람이 없어요. 전부 다 꼭두각시입니다. 남들의 모습은요, 껍데기만 보인다는 얘기예요. 남의 주관 속에 한 번도 내가 들어가 본 적이 없고 남이 내 주관 속에 한 번도 들어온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운전, 이렇게 차로 비유한다면은 내 핸들을 갖다가 남이 잡아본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뭐예요? 운전자고 중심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세상, 내 마음이 세상을 다 만든 거고 내가 거두면은 열반이고 펼치면 번뇌입니다. 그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 대승불교 말기에 나타난 일불승 누구나 부처다. 이 사상이 이 초기 불교의 부처님의 설법부터 벌써 그 관점에 배어 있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불교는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초기 불교에서 세상을 부처님 시점에서 주관적 시점에서 바라보셨던 그 관점, 이 그대로 끌고 와서 나중에 누구나 부처님이고 누구나 세상의 중심이다, 누구나 절대자다 라는 그런 일불승의 교리까지 이제 그렇게 탄생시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런 관점을 갖고 살아갈 때 편안하다. 아주 명심하십시오. 그거 하나만 이제 내가 체득해도 평생 크게 크게 흔들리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이제 무슨 얘기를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다가 아, 그렇게 살아야지 다짐하는 게 아니고 촉각에 항상 주의를 기울이는 훈련을 할 경우에 점점 내가 이제 전혀 남의 말이나 어떤 눈에 본 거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의연하고 내 인생을 내가 살아가는, 그러니까 세상의 그 조연, 엑스트라가 아니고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이제 그런 아주 멋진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뭐 길지 않은 강의지만은 어쨌든 여러분 이 정도 뭐 제가 무슨 얘기하고자 했는지 아마 충분히 알 겁니다. 굳이 불교 용어 쓰지 않더라도 약간 그 주관적 시점, 여기 있는 이 사진 두 가지 항상 염두에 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의 시점이 아니고 아래 시점, 이것만이 실제 있는 거고 이것만이 진실이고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편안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상 강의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